3화 모로 부족의 여섯 자매 두 번째 이야기.
큰 언니 해랑은 19의 아리따운 소녀였다. 생활력이 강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건강미가 넘쳐 흐르는 아가씨였다. 둘째 언니 혜주는 예쁘고 아름다운 것들을 사랑하는 17살의 감성적인 예술가였다. 그녀는 바위에 나무에 그 어디에든 그림을 새겨놓는 것을 좋아했고 아기자기하고 예쁜 장신구나 섬세하고 아름다운 장식품을 만들어 꾸미는 것을 좋아했다. 혜주 언니의 손길로 여섯 자매가 사는 우리의 움집은 마을 안의 다른 집들과는 다른 특별한 분위기가 있었다. 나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아름다운 여신을 만난다면 둘째 언니 혜주의 모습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곤 했다. 가을이 되면 피어나는 들판의 꽃무릇처럼 화려하고 고혹적인 여신이 혜주 언니가 되어 우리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혜주 여신이 태어난 지 4년 후 겨울의 어느 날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것 같은, 아니, 어쩌면 태어나지 말았으면 더 좋았을지도 모르는 셋째 언니 해루가 태어났다. 그녀는 자신이 첫째 언니 해랑처럼 머리가 검고 구리빛의 매끈한 피부에 당당한 인매라면 어쩔지 생각해 보았다고 말했었다. 둘째 언니 혜주처럼 춤추는 듯한 우아한 자태로 아름답고 깊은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싶었다고도 했다. 그런데 셋째 언니 해루는 우스꽝스럽게 조막만하고 푸석한 얼굴에 어둡고 짙은 검붉은 머리를 한 빼빼마르고 왜소한 체격이었다. 피부는 늘 가려움에 시달려 항상 긁은 자국이 남아있었다. 한 번씩 갯벌에 나와 진흙을 바르고 바닷물에 씻고 나면 며칠은 가려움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했다.
난 바깥으로 나가고 싶지 않아.
해루 언니는 되도록 바깥으로 나가고 싶어하지 않다고 했다. 움집의 가장 어두운 한 귀퉁이에 누워있는 것이 안심이 된다는 것이다. 셋째 언니 해루는 항상 힘이 없었다. 밥을 먹을 힘도 없어 보였다. 일어나서 움직이기라도 하면 땅바닥이 빙글빙글 돈다면서 어지러워했다. 무기력과 피곤함은 하루 종일 그녀의 곁을 지키는 어둠 속 친구들이었다. 비참하다는 생각이 시시때때 그녀의 마음속을 지배하면 극단적인 무력감에 빠져드는 것 같아 보였다. 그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셋째 언니 해루와 연년생인 넷째 언니 혜아는 영리하고 순수한 소녀였다. 관찰력이 뛰어난 그녀는 언니들의 좋은 점과 부족한 점을 파악하여 받아들이고 배우는 모범생이었다.
그녀 자신이 좋다고 생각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건 깊이 파고들어 반드시 성취하는 노력파였다. 그런 만큼 한번 뭔가에 빠지면 끝을 보아야 하는 미련스러운 순수함과 열정이 그녀의 내면 깊이 깔려 있었다. 늘 새로운 걸 배우고 싶어하는 호기심과 노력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큰언니 해랑을 제외한 여섯 자매 중 유일하게 바닷속에 들어가 잠수를 할 수 있었다. 아직은 12살의 어린 소녀였지만 그녀의 폐활량은 큰언니 해랑과 비교해도 빠지지 않았다. 다른 자매들의 월령대보다 성장 속도도 빨랐고 근력도 좋았다. 날쌘 고래와 같은 모로부족의 활발하고 기운찬 여전사 같은 아이였다. 그녀가 바라본 해수면 아래 해저 산맥과 계곡의 깊이는 끝이 어디인지 알 수 없을 만큼 웅장하고 아름다웠다고 했다. 그녀는 바닷속 계곡으로부터 불어오는 물바람을 온몸으로 맞이하며 색색의 해초들이 뿜는 향기를 피부 가득 느낄 수 있었다. 해안은 방금 바닷속에서 수면 위로 튀어나왔다.
후, 하.
그녀는 길게 들숨을 빨아들였다.
바닷속 바위 틈에서 커다란 조개를 두 개나 주웠어.
넷째 언니 해안이 환하게 웃으며 소리쳤다. 언니, 그새 바닷속에 들어갔었어? 내가 말했다. 나는 바닷속을 자유자재로 들락거리는 넷째 언니 해안이 존경스럽고 부러웠다.
어머니께 가져다 주려고. 해초도 이만큼나 뜯었지.
해안은 자신이 채취한 특별한 수확물을 보며 뿌듯한 표정을 지었다. 내가 해무와 물놀이에 빠져있는 동안 해안은 어느 틈에 바닷속으로 들어가 신선하고 영양 가득한 최고의 해산물을 건져 올렸다. 윤기가 흐르는 전복과 미역이 해안의 억새 바구니 안에서 빛나고 있었다. 여섯 자매의 바구니나 토기, 동물 가죽으로 만든 자루엔 각자의 성격과 취향에 맞는 수확물들이 가득 차 있거나 또는 비었거나 한 모양새를 내고 있었다.